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이 세 신마경주 국악과 과일의 고장 영동군 기념경주 사 경주 출발했습니다. 한가운데 육 번 스트레토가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선두권 장악합니다. 안쪽에서 일 번 페더럴킹과 이 번 바디스타, 삼 번 대영호재 세 마리가 이 위 그룹을 형성했고 오 위는 오 번 멋진 금성, 육 위권에는 바깥쪽 구 번 블루케이가 등장해 있습니다. 선두 킹, 삼 번 대영호재 세 마리가 삼, 사, 오 위권 형성한 가운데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육 번 스트레토는 직선주로에서 격차를 크게 벌리면서 단독 선두로 앞서기 시작했습니다. 남거리는 삼백 미터에서 선두는 육 번 스트레토, 선두 굳히기 들어가 있고 이 위권 혼전 속에 안쪽에서 일 번 페더럴킹과 이 번 바디스타가 접전, 외곽에서는 구 번 블루케이와 가장 외곽에 칠 번 럭키법전이 정말 탄력적인 걸음을 보이고 있습니다. 선두는 육 번 스트레토 단독 선두 사 번 더 앞서 있고 바깥쪽 이 위로 올라서 있는 칠 번 럭키법전, 육 번 칠 번 두 마리 격차 좁혀지기 시작합니다. 안쪽에 삼 위권 접전 일 번 오 번 팔 번의 삼 위권 접전, 육 번 칠 번, 육 번 스트레토와 칠 번 럭키법전 두 마리 앞세우고 삼 위권 접전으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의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 구 번 킹미, 안쪽에 삼 번 로열 리멤버가 빠른 출발 보이면서 삼 번 로열 리멤버, 바깥쪽으로 칠 번 스마트 군왕이 치고 나면서 두 마리가 선두권에서 맞붙습니다. 칠 번 스마트 군왕이 먼저 바깥쪽에서 치고 나면서 선두권 장악했습니다. 그 뒤에 삼 번 로열 리멤버와 십이 번 굿원더가 치고 나면서 미터 지점에서 이마신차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칠 번 스마트 군왕을 앞세우고 바깥쪽 치고 나오는 십이 번 굿원더와 외곽에서 치고 나오는 십일 번 디터미네이션, 문세영 기수와 함께 십일 번 디터미네이션이 순식간에 이 위에서 선두까지 넘읍니다. 십일 번 디터미네이션이 선두 탈환했고 안쪽에 칠 번 스마트 군왕이 이 위로 십일 번, 칠 번 그 뒤에 육 번 대구독, 십일 번, 칠 번, 육 번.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의 오경주, 많은 기대를 모았던 십일 번 디터미네이션, 승자는 마지막에 웃었습니다. 바깥쪽에서 순식간에 날아오면서 결국은 안쪽에 칠 번 스마트.
국산 오 등급 천칠백 미터 경주 구경주 출발했습니다. 사 번 금순이 스타 좋은 출발을 보였고 외곽의 십일 번 디터미네이션, 구 번 초록마가 빠릅니다. 사 번 금순이 스타와 구 번 초록마, 십일 번 디터미네이션 세 마리가 앞서 나옵니다. 가장 바깥쪽 십일 번 디터미네이션이 앞서 나오고 구 번 초록마가 그 안쪽을 자리 잡으면서 구 번, 십일 번 두 마리가 선행에 나섰습니다. 안쪽에 사 번 금순이 스타는 안쪽에서 사 위권, 십 번 스피드 흑룡이 삼 위까지 치고 나옵니다.
칠 번 크레이지 퀸이 오 위권 바짝. 디터미네이션이 선두자리 유지하고 있습니다만 바깥쪽 십 번 스피드 흑룡도 만만치 않습니다. 십일 번 디터미네이션 아직까지 일마신차 우세. 십일 번 디터미네이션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십 번 스피드 흑룡은 이 위로, 구 번 초록마가 삼 위까지 밀려난 가운데 바깥쪽 칠 번 크레이지 퀸도 힘을 냅니다. 십일 번 디터미네이션은 단독 선두 여유 있습니다. 십일 번 디터미네이션 선두에 그 뒤 칠 번, 십 번, 십일 번, 칠 번, 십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혼합 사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 칠 번 로드 블랙이 출발이 더딘 사이 외곽의 팔 번 시티엔젤 좋은 출발을 보였고 안쪽에서는 삼 번 골든스텝과 사 번 아메리칸 포스원이 빠릅니다. 팔 번 시티엔젤이 목차로 앞서 있는 가운데 삼 번 골든스텝이 다시 앞섭니다. 안쪽에서 선행에 나선 삼 번 골든스텝과 바깥쪽 팔 번 시티엔젤이 다시 한번 넘어서고 삼 번, 팔 번 두 마리가 경주를 이끕니다. 사 번 아메리칸 포스원과 외곽에 따라붙는 구 번 빅트립 쪽에서는 일 번 사이먼 리치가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삼 번 골든스텝과 이 번 디터미네이션, 일 번 사이먼 리치까지 선두싸움 치열한 가운데 안쪽에 삼 번 골든스텝을 위협하는 이 번 디터미네이션 삼 연승을 향해 달립니다. 이 번 디터미네이션이 바깥쪽에서 앞서고 뒷선에서 걸음이 좋은 사 번 아메리칸 포스원입니다. 이 번 디터미네이션은 단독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바깥쪽 오 번 황금 럭키가 이 위로, 안쪽에서 삼 위권 다툼 접전인 가운데 안쪽에 일 번 사이먼 리치가 조금 앞선 듯 보입니다. 이 번 디터미네이션 삼 연승에 성공합니다.
국산마 통합 챔피언을 가리게 될 브리더스컵 경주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십일 번 세이브 더 월드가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. 그 가운데 바깥쪽 십이 번 동트자데이가 먼저 앞서 나오고 외곽에서 십일 번 세이브 더 월드가 늦출발을 만회하면서 바깥쪽에서 이 위 자리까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십이 번 동트자데이와 일 번 롤러블레이드가 브리더스컵 이 세 통합 챔피언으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천사
경주를 천팔백 미터 제구 경주 출발했습니다. 초반 안쪽에서 오 번마 디터미네이션 좋은 출발입니다. 안쪽에서는 이 번마 천괴성도 거리차를 좁히면서 이 번마 천괴성 선두로 안쪽에서 반마신 먼저 앞섭니다. 바깥쪽 이 위는 오 번마 디터미네이션 두 마리가 맞섭니다. 이 번, 오 번 두 마리가 앞서고 삼 위는 육 번마 두손왕자, 사 위는 일 번마 주먹도끼 안쪽에서 추격을 합니다. 선두 다툼 팽팽합니다. 일 코너 돌아서 이 번마 천괴성, 이 코너에서는 사 번의 삼마신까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. 바깥쪽 이 위는 오 번마 디터미네이션, 삼 위는 육 번 마신 정도 앞섭니다. 안쪽에 이 번마 천괴성 추격합니다. 두 마리의 사 연승 도전마 십 번마 스마티블루가 먼저 제압하면서 직선주로 일 마신 이 마신 정도, 안쪽에서는 오 번마 디터미네이션이 올라옵니다. 선두는 십 번마 스마티블루, 선두권 거리차 좁혀집니다. 바깥쪽 구 번마 업나이트가 치고 나옵니다. 구 번마 업나이트와 안쪽에 오 번마 디터미네이션, 십 번마 스마티블루 세 마리 접전, 구 번마 업나이트가 종반을 제압하면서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합니다. 경주는 천팔백 미터 제구 경주 삼 연승의 문턱에.